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어, 아니다, 아니다. 어, 가만있어 봐. 어, 거미 형님? 어, 파이더가 아니고? 아, 저, 저, 스파이더랑, 스파이더도 거미로 바꾼 것 같은데? 어, 맞구나. 어, 고탑이 어서 와라. 어, 맞다, 맞다. 아, 스파이더 맞네. 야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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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 형님이 또 아이디가 있어가지고 헷갈린다, 헷갈려. 아, 닉네임 바꿨어? 어, 어서 와. 오십 개를 또, 하, 많이 따라했다. 거미야. 더 없나? <laughs> Thank you. 어, 어서 와. 어, 뭐야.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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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번. 왜 저래, 이 번? 뭐야, 입질했었어, 이 번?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 뭐, 이 번, 저 충분히 먹을 시간 줄게. 이 번 먹을 시간. 낚싯대가 쓰긴 섰어, 지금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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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이 번. 그렇지. 어, 씨, 빠졌나? 아, 씨. 어, 상당히 묵직했는데. 아, 참, 고기를 놓치면 어떡하나. 아, 큰일 났네, 이거.
키읔 키읔.
쿨이 카톡 보내놨으니까 좀 있어봐봐. 들어올게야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, 이 번, 이 번. 먹고 있다, 먹고 있다. 이 번 먹고 있다. 어, 이 번 먹고 있다, 먹고 있다. 도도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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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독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시방사랑님이 별풍선 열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하이요 일찍 방송하네 키읔.
자, 형님들. 도다리는 별거 없어. 응. 충분히 먹을 시간 주면 돼. 도다리 잡으러 와요. <laughs> 자, 방생. 응? 그렇다고 예전에 제가 낚시할 때 한번 이제 그 처음 낚시는 아니에요. 그 이제 제일 제끼는 거 갈아쳤어요. 주차장에서 그랬거든요. 던지는데 낚싯대를 바닥에 다 집어 던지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바닥에다 내팽개치는 거 보고 <laughs> 바닥에 내 팔았어요. 다 손일이 됐어. <laughs> 어, 동훈이 오빠, 나 낚싯대 좀 던져볼게. 어? 뭐 이 번, 이 번 낚싯대 왜 서지? 이 번, 이 번, 어. 있죠? 어? 무슨 일이고 서클아 왔나? <laughs> 어? 내가 누굽니까, 형님들? 어? 형님들, 내가 누구예요?
Oh no!
어? 아무 서클아, 도다리. 자, 이십오 넘어갈까? 한 삼 자 정도 되겠네요, 삼 자. 예. 어이? 예. 도착하면 열한 시, 한 시 동안. 예. 아니, 뭐.
어, 그러니까. 오! 추가. 어. 오케이. 어, 저기서 반대로 내려가고 하면서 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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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우리나라 옛날 고속도로. <laughs>